안녕하세요, 토담다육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단촐하게 딱 두 모듬 준비를 했고요. 그래도 나름 좀 푸짐하게 부자재까지 포함시켜 가면서 마음에 드실 때까지 구성을 열심히 해 보려고 노력 중에 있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로 코노피튬 이렇게 8포트가 가고요. 8포트, 그리고 다육식물 한 가지가 포함이 되고, 또 예쁜 커다란 꽃장식이 되어져 있는 사각화분, 나름 가로 세로 10cm가 조금 안 되는 큼지막한 중소형 사이즈, 중형분보다는 조금 작고 소형분보다는 조금 큼지막하게, 그래서 실용적이고 예쁜 화분 이렇게 두 개씩 포함되어져 있고요. 오늘은 특별히 또 <laughs> 부자재를 한 가지 넣어봤는데요. 요것은 붓입니다. 붓이고요. 그 매니아분들 그 다이 테이블 탈탈탈탈 살살 털기도 좋고, 화분 먼지, 그리고 또 코노피튬 리톱스들 살짝살짝 먼지를 털어낼 때도 굉장히 유용한데요. 이게 굉장히 아무튼 제가 써보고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푸짐하게 <laughs> 아주 아주 푸짐합니다. 푸짐하게 구성되어져서 딱 두 모듬 준비를 했습니다. 이것은 택포 3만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택배비 포함 3만원. 이제 하나하나 설명을 드릴 텐데요. 먼저 이렇게 궁금해 하실 이 부자재는 제가 이것은 지금 뜯어서 살짝 보여드려 보자면 <laughs> 너무 많아서 <laughs> 개수가 이렇게 많이 들어 있습니다. 많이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개, 아홉 개, 10개, 11개, 12개, 12개가 들어있는데요. 사이즈별로 뭐 1.5cm부터 제일 넓은 거는 이렇게 넓은 것은 8cm 정도 되는 이런 너비를 가지고 있는데요. 아주 아주 가볍습니다. 가볍고 그냥 부담 없이 이렇게 테이블 흙 털 때 아주 아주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요 붓을 같이 포함시켰고요.
그리고 1301 이제 설명을 드리자면은 이것도 어제 포함됐던 건데 어제 안 나가서 다시 구성에 넣어봤습니다. 요것은 카라스 몬타나 3두 이렇게 보내드리고요. 그리고 요것은 마우가니 아주 아주 앙증맞고 귀여운 색감의 마우가니고요. 그린 색깔 그린 마우가니. 그리고 요거 하나만 해도 굉장히 아주 희소성이 있고 예쁘고 멋진 리톱스인데요. 줄리 라인의 아주 아주 붉은색 버전 이렇게 레드 바이올렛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보내드리고요. 오늘은 또 이렇게 옵살모필름 다섯 개가 심겨져 있는 이렇게 파종분에서 이식한 화분인데, 요거 이제 가을 되면은 살살 물 주시면서 키우면 아주 아주 예쁘고 또 꽃 자체도 예쁘니까 마우가니, 옵살모필름, 펠루시덤 그런 종류들은 또 꽃이 또 참 이쁩니다. 예쁜 꽃도 보시면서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리톱스 도로시 이렇게 한 개가 가고요. 그리고 이것은 옵코델륨 6두, 옵코델륨 6두 군생. 또 요것은 피시포르미 곱하기 미니몸 이렇게 두 개가 수정되어져서 피시포르미 얼굴도 보이고 미니몸처럼 약간 밋밋한 느낌도 나면서 아주 또 묘한 매력이 있습니다. 보일 듯 말 듯한 무늬가 또 독특하게 느껴지는, 그리고 두수도 많은 군생, 보낼 때 이름표는 꼭 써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픽투라툼인데요. 너무너무 예쁩니다. 그 픽투라툼 중에서 고급종 FTP? 아무튼 그것의 얼굴이 아주 잘 드러난 고급종 픽투라툼에 속하는 요것 하나만도 또 잘 키워보시면은 아주 인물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내드리고요. 그리고 작지만 아주 아주 귀엽고 예쁜 염자, 이렇게 미니 염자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니 염자 여기에 한 몸은 아닐 것 같고요. 세 개가 같이 심겨져 있는 미니 염자로 보입니다. 그리고 거기에 이렇게 화분 두 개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301 이렇게 그 청소붓이라고 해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청소붓하고 또 8포트, 그리고 다육식물 한 가지, 또 화분 이렇게 해서 구성되어져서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1302, 1302도 비슷합니다. 비슷하게 구성이 되어져 있고요. 첫 번째로 여기도 12개 세트 이렇게 청소붓 보내드리고요. 1302 첫 번째는 안나로사 리톱스 이렇게 보내드리고요. 그 다음 여기는 빨간 레드꽃 하나조노 빌로붐 이렇게 보내드리는데요. 사이즈는 조금 작습니다. 그렇지만 아주 가격대가 높이 형성되어지고 요즘 꽃이 피는 시기라서 또 주가를 한참 고공행진하고 있는 빌로붐 적화 이렇게 포함되어져 있고요. 이것은 리톱스 탑레드 통창 이렇게 제가 드보어 탑레드라고 해서 굉장히 아끼는 예쁜 또 리톱스가 있는데 그것과 거의 흡사한 무늬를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것은 아주 제가 두당 4만원씩 구입을 한 기억이 있는데 그리고 여기는 옵살모필름 요것도 파종분에서 이식한 5두짜리 모음 이렇게 같이 보내드리고요. 그리고 요것도 픽투라튬 아주 아주 색감도 예쁘고 무늬도 좋은 픽투라튬 이렇게 4개 심겨져 있는 모듬분, 또 브롬필디 중에서 인기가 많은 맨넬리라고 하는 아주 무늬가 또 요것은 아주 예쁩니다. 특히나 맨넬리 중에서 아주 예쁜 것에 속하는 리톱스 이렇게 보내드리고요. 이것은 위트버젠스 교배종 위트버젠스 실생 이렇게 3두짜리, 또 여기도 1301처럼 피시포름이 하고 미니멈하고 교배종 이렇게 두수가 많습니다. 아직 껍질을 제대로 예쁘게 까진 않았지만 아주 아주 인물이 예쁘고 두수도 많고 얼굴도 예쁘고 이렇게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8포트 구성을 했고요. 그리고 여기는 다육식물 중에서 아르제라고 하는 제가 개인적으로 아주 아주 좋아하는 그런 국민 다육인데요. 아르제가 또 물들면 속잎부터 핑크색으로 이렇게 물들어서 굉장히 화려하고 예쁩니다. 이렇게 아르제 외도 한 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화분 2개 이렇게 구성을 해서 오늘 1301, 1302 이렇게 해서 각각 3만원씩 택포로 택배비 포함해서 3만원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1301 이렇게 구성되어지고요. 그 다음에 1302 이렇게 구성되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이제 날도 선선해지고 계절이 좋아지고 있는 것이 확연히 느껴지기 때문에 조금 더 적극적으로 판매도 많이 하고 소개도 많이 하고 착한 가격으로 정보도 많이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는 토담다육이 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셨길 바라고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